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주셔서 주님께서 오늘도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있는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마음속에 주님의 말씀이 새겨지게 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의 거룩을 또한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등부 친구들이 몇 명이 못 왔네요. 네, 네, 그러네요. 자, 네. <laughs> 조금만, 좀만. 동전 하면은 내가 집중이 안 돼. 오케이. 네, 고마워요. 자, 오늘은 이제 레위기로 넘어갑니다. 레위기는 여러분들이 성경 중에 가장 고비가 크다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레위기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레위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보다 더 어려운 말씀들이 가장 많기 때문에 레위기는 성경 중에 가장 큰 고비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일독을 하더라도 출애굽기를 겨우 넘어가면 레위기 1장에서 막혀서 모두 다 그 통독을 어려워한다는 게 바로 레위기인데, 자, 이 레위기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오늘은 두 가지. 이게 어떤 책이고 그 안에 제사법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제사법이라는 것이 도대체 뭘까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레위기가 우리 이번에 QT를 시작하는데 레위기는 어떤 책이냐? 그 배경 설명과 함께 여기 한번 보세요. 네, 여기 한번 보세요. 자, 레위기는 우리가 출애굽기 다음에 이제 바로 시작되는 책으로 제사법, 정결법, 또 안에 있는 여러 규례와 절기에 대해서 가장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는 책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것이 가나안 땅에 살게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아야 되고 또 그들이 지켜야 될 규례들이기 때문에 자세하게 나와 있는 책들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전하했던 것이 바로 배경이 되겠죠. 근데 그 안에 성막과 제사 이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성막은 그 안에 제사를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막, 성전이 바로 그것이고요. 제사는 말 그대로 제사제도, 어떻게 제사를 지내야 되고 어떤 제사를 지내야 되고 어떨 때 지내야 되는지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막과 제사는 레위기에서 가장 중요한 말들 중에 하나예요. 자, 먼저 성막은 제사가 이루어지는 곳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이다 라고 하는 곳이라서 중요합니다. 자, 제사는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완전하게 새 생명을 얻었다. 요것이 이 지금 있는 레위기의 제사의 불완전판, 그림자와 같은 거예요. 완전하신 예수님을 보여줄 수 있는 예표, 예시와 같은 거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이제 설명하려고 하는데, 자, 먼저 이 제사 제도가 다섯 가지가 있어요. 1장부터 5장까지 이 제사 제도에 대해서 쭉 설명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가 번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불에 태우는 거. 그리고 그 다음이 넘어가라. 아이고. 소제. 소제는 쌀, 보리, 밀 같은 곡식을 가지고 불에 태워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는 거. 자, 이 두 개는 쉬워요. 그냥 하나님께 번제와 소제를 드립니다 라고 하는 그냥 종류들을 설명한 거예요. 자, 그런데 요거 화목제와 속죄제가 있어요. 이 화목제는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기 위해서, 화목을 이루기 위해서 하는 제사인데, 그 화목의 제사가 여러 가지 방법이 또 안에 또 있다라는 거예요. 게다가 또 이거는 하나님의 앞에서 내가 죄를 지었는데 이 죄가 더 이상 하나님께서도 이것을 용서하지 않을 거야 라와 같은 그런 죄가 있을 때 지내는 거. 속죄제는 내가 하나님께 기도만 하면 속죄받을 수 있어 라는 죄와 같은 것들을 위해서 제사 지내는 거. 예, 이거 좀 헷갈려요. 이런 것들이 어렵게 1장부터 쭉쭉쭉쭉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1장부터 통독을 하기 시작해야 된다 라고 하면 많이 어려운 그런 거죠. 자, 빠르게 넘어갈게요. 이게 마지막이에요. 자, 마지막 속건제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 속건제는 아까 말했듯이 죄를 용서받기 위한 것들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이거는 이 속건제도 아까 위에서 방금 전에 말했던 것과 같이 속죄제와 같이 내가 지은 죄에 대해서 회개를 위해서, 내가 용서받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 제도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제사 제도들을 왜 계속 나열해서 저 앞에 있는 아저씨가 이야기를 했냐, 목사님이 이야기를 했냐 라고 이야기한 거는요, 이 속죄제가, 이 제사 제도가 중요하게 이야기를 하고 여러분들이 알려줘야 될 이유는 이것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오셨고 이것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죄 용서 받았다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하여서 이것들을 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 이거 이런 게 있네, 이런 거 있네 라고 넘어가지 말고요. 물론 여기 있는 거를 큐티로 하지 않아요. 하지 않지만 이 말씀들을 통하여서 18장, 19장, 20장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이 말씀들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이 내가 이렇게 매일마다 용서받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구나. 예수님에 대한 중요성, 확실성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그냥 레위기 다 읽었다 끝! 그거는 안 됐으면 좋겠어요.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말씀들을 깨닫고 알고 더 듣고 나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마치 여러분들이 레크레이션만 하면 눈이 동그래져가지고 <laughs> 봤던 것처럼 말씀들을 꼭 한 번씩은 이번에 큐티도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마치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우리의 속죄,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던 것을 기억하며 그 은혜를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모든 학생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